피한다 치고 마지막까지 본다 치고
오이만 되면 되잖아.
할만할 것 같은데? 다 접어 쓸만하니까 어, 다 접어 쓸만한 것 같아. 계산하면 어, 할만할 것 같아.
난, 난 써요, 난. 써요. 어, 가서 마방 내려요.
날 믿어줘서 고맙군.
회심.
어차피 방향을 틀 거면 뒤에서 트나 지금 트나 똑같으니까.
네. 보고.
음?
무력하면 안 붙겠지, 설마.
마음에 들어?
아, 어, 마방 고민해요. 아, 나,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
좋은 흐름이야.
어, not bad, not bad. 기수 찾았는데?
여기서 붙으면 돼.
음?
오케이.
아,
이런 깎였네. 이런 깎였네. 이런 깎였네.
이게 나의 능력이지.
이거 그냥 이 단계 연성해요. 그게 낫지. 괜히 그 일, 일 오르면 좆돼요.
그것도 맞아.
이 단계 연성해요. 오, 이만 깎으면 된다며. 아, 진짜, 아, 나 진짜 여기, 그, 여기서 도박하는 건 미친놈이야, 그거. 네.
그래, 이게 맞지. 어.
여기 기회송 뽑으려다가 일 단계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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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계산 다시, 계산 다시. 엘릭서 조율해. 보비. 아, 근데 이것도 이거 써야 돼. 오십삼 써야 돼. 이러면 좀 많이 낮아지긴 하는데. 오십이 하면은 삼십구지. 맞네. 오십이 하면은 끝나는 것 같긴 하네. 근데 존나 약해지긴 하네. <laughs> 슬프다.
결과로 보여주지.
사십은 됐네요, 그래도.
어?
어? 응? 응?
병신.
아, 잠시만요. 에?
아, 병신. 왜 나갔다 왔냐고.
음?
아, 잠시만.
자, 다 끝났어.
아, 걔 병신이다, 진짜. 이번 주는 안 돼도 할 말 없다.
완료했어.
아, 이건 좀 빡센데.
아,
이건 변수인데?
좋다네.
아, 걔 병신이다. 이건 나 진짜 안 돼도 할 말 없다.
만족해?
이건 좀 변수인데?
마음에 드는가?
아, 걔 병신이다, 진짜. 아, 왜 끝까지 확인 안 했냐고.
완료했어.
왜 급하게 눌렀냐고.
이제 끝났어요.
제대로 완료되었네.
오, 상관 뭐예요?
아,
못 깎아야 돼요?
마음에 드나요?
오삼.
장갑 오삼?
음, 오삼.
완료되었군요.
어, 나 이건 일 번 가요, 난. 난 일 번 가요, 이거.
아, 걔 병신이다, 진짜.
아니다, 일 번 가면, 안- 아니, 삼 번 가죠, 이거?
자괴감 너무 오죠.
이거 여러 개 보죠. 일, 삼 번 가죠. 삼 번 갑시다, 한 번. 고점 봅시다, 고점. 무공으로 깎기.
이십오 퍼센트로 고점이 맞냐?
아, 근데, 왜냐면 무공 올려놔봤자 딴 거 붙으면 좆돼요, 괜히. 어, 유효, 유효로 깎을 거면 무공 가는 게 맞지.
좋은 선택이에요.
어쩔 수 없어.
마음에 드나요?
어, 삼 번 가야죠.
아, 진짜 개병신이다.
현자의 능력을 보여주죠. 음,
어, 방금 변수인데 좀? 어, 삼 번.
마무리되었어요. 좋은 선택이에요.
아, 잘 붙었는데 아까.
음,
아, 개병신 짓 했다, 진짜.
마음에 드나요?
어, 삼 번 가서 해야 되죠.
이번 연성은 무척 흥미롭군요.
좀 아쉬운데, 근데.
이건 내
연성이
어, 삼 번,
잘못이라서.
완료되었어요.
삼 번.
현자의 능력을 보여주죠.
어, 근데 이거 흐름 좋아요. 어, 흐름 좋은데? 어, 삼 번.
마무리되었어요.
어, 뭐야.
좋은 선택이에요.
오,
음,
해주고 해서?
마음에 드나요?
아, 상관없어요. 다 주고 써야죠.
아, 아,
이건 다 주고 가야지, 이거.
좋네.
한 번 더 써야지.
어, 엠마 형 왔다.
네.
이걸로 하자.
아, 이건 써야, 이건 난 쓰는 게 맞다 봐요. value가. 너무 낮아, value 지금.
나 십오 퍼센트도 괜찮긴 한데.
오삼 이상 돼야 되니까 무조건 현상 봐야지. 아, 깎이는 거 깎여.
엠마 형 잔다 그러지 않았어? 아닌가?
일 번 가요, 일 번, 일 번.
날 믿어줘서 고맙군. 음? <laughs> 제대로 되었군.
아, 이 번 가야죠.
후회하지 않을 걸세.
아, 제가 봉인되네.
연성이 완료되었네.
이거, 이 번 가야죠. 네.
결과로 보답하지.
아, 근데 개병신이다. 아, 진짜 자살하고 싶다.
어떤가?
나 같으면 난 일 번 가요. 아, 질서가, 왜냐면 뒷질서가 맛있는 게 없어서.
그것도 맞아.
뒷질서가 맛있는 게. 아, 근데 너무 아까운데, 이거? 이건 좀 빡세, 방금 빡센데.
결과로 보여주지. 음? 자, 다 끝났어.
오, 잠깐만. 일 번.
좋은 흐름이야. 음?
어? 오 되나?
<laughs> 제대로 되었군.
아,
아,
잠깐만요.
결과로 보여주지.
살짝 붙어주면?
음? 마음에 들어?
응? 아, 하필 이 단계네. 어, 근데 잠깐만. 이거 무좀 붙으면 되는데? 오 되면 된 거 아니야?
어, 오 하면 발사대 끼워서 할 수 있어.
핵심 장구죠? 아, 무공 장구죠? 무공이 많이 붙었으니까. 네. 무공 장구죠. 핵심 장구지 말고. 무공 장구죠.
아니면, 빗빗빗 도박수.
아, 아니, 아니야. 난 그, 저게 좀 더 그거예요. 더 그거 같아. 그래서 무중 붙으면,
아, 두 개 동시면은 대박인데.
무중 붙으면 돼, 돼, 깎여요. 무중만 붙으면 돼. 무, 붙었네 물중.
날 믿어줘서 고맙고.
물중 붙으면 오 확정이에요. 잠겨라 제발. 벌써 잠겨야 돼.
이 애니메이션 제발 제발 애니메이션 제발 애니메이션 제발.
음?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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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일단 됐어.
오케이. 물중이어야 돼 물중.
최고의 결과야.
오.
오 끝났다.
됐어, 됐어. 지금
오.
좋은 흐름이야.
아 개 병신짓 했는데 진짜.
음?
아니 씨발.
아 진짜 진땀 진땀.
결과가 아주 성공적이야.
오네.
아 좆될 뻔했다. 나, 나, 나 진짜 오늘 잠 못 잘 뻔했어. 개 병신짓 해가지고 진짜.
아니. 어.
아 잠깐만. 최대한 합리적으로 제일 이거는 써야 되고 이거를 쓰고 얘를 잠깐만 그러면 되나?
바지에 박아야지. 아니 바지에 박아야지.
일 레벨 차인데?
바지에 박는 게 낫지 않나.
아 바지에다 해야겠다. 일 레벨 이어가지고 안 된다. 하, 진짜 아 나 나 나 진짜 홍채 나 울 뻔했어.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울 뻔했어. 나 나 나 나 눈물 고였어 지금.
이번 주는 사실 못했거든요. 와.
이거 바지에 박는 게 맞지? 잠깐 잠깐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는다 씨발.
바지 박 바 바지 박 어.
아 나 지금 손 떨려. 바지에 박으면은
맞죠.
칠, 일 레벨 여유가 하나 더 있거든? 오, 오잖아 지금.
응.
그러면 더 높은 거를
아 우선 받고 생각하죠.
어떻게 더 높은 게 없냐?
괜히 또 잘못 박을까 봐. 그 받고 생각하죠 바지에. 예.
아, 얘를 써야겠지?
예.
맞지? 어 맞아.
아 예 다시 축하합니다.
씨발 씨발 씨발. 아, 나 욕밖에 안 나온다. 나 진짜 아까 그 실수 너무 충격적이다. 아 그냥 진짜 그냥 내 성격 그대로 너무 급하게 했어. 그냥.